여러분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무려 상품권 이백만 원을 받아갈 수 있는 기회, 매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일에서 이십까지 숫자 세 개를 적어주시면 매주 금요일마다 저희가 로또 방송을 통해서 상품권 무려 오만 원짜리를 여러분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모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수정 절대 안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사입니다. 저는 원래 퇴근하려고 했는데 피디님이 이거 지금 하다가 자, 안전의 대명사 여러분들 뭐죠? 네, 그렇죠. 접니다. <laughs> 제가 안전의 대명사, 제가 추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 기분 좋은 바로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저 여러분들 금요일만 기다리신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지금 로또 이벤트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지금 영상은 어, 저희가 다음 주에 당첨자가 또 나오죠. 좀 이따 발표 바로, 아, 저 추천 바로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추천드리는 마지막 차는 바로 볼보사의 요거 전국에 몇 대 없네요 진짜. 에스씨 칠십 어, 디 파이브 바로 오기통 엔진. 정말 오기통 엔진 또 없는데 요 에스씨 칠십도 없습니다. 이천십사 년식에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이더블유디 바로 아, 전, 상시 사륜 구동이 들어가 있고요. 에스씨씨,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세이프티 등등 뭐 선루프까지 내비, 전동 트렁크 다 있습니다. 세계에서 뭐 가장 안전하다고 우리 송 팀장님 얘기하셨는데 어, 정말 안전하긴 하겠죠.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부터 이 볼보, 예, 바로 여러분들이 진짜 아 그냥 볼보라고 하면은 뭐 뭐 뭐 스페셜한 차량, 뭐 화려한 차량, 뭐 그런 거는 잘 안 떠오르실 거예요. 그죠? 이제 기본적으로 그냥 볼보 하면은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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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의 대명사가 아닐까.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그러니까 그런 거에 좀 치중을 하다 보니 아 그 어떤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좀 아, 요즘의 트렌드랑은 좀 맞지 않죠. 요즘 트렌드는 뭐 여기 벤츠처럼 뭐 유러피안 디자인, 뭐 옆에 그랜저도 그렇고, 그렇죠? 막 요런 디자인이 좀 유러피안 디자인이 아닐까 싶은데, 아, 볼보는 사실 그런 맛은 사실 없습니다. 대신에 좀 약간 클래식하고 좀 모던하고 조금 막 약간 세이프티한 맛, 그런 맛이 있나? 그런 맛도 있니? 세이프티한 맛, 안전한 맛이라는 게 있나? 아, 예, 뭐 어쨌든 예, 제가 안전 맛집으로 여러분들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디자인 이렇게 생겼고요. 타이어, 안전을 생각한다면 타이어가 아무거나 할 수 없겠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야, 이건 뭐 보더라도 거의 금호 타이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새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거의 새 건데 뭐 그냥 제가 그래도 뭐 뒤에도 역시나 예, 한 구십 퍼센트 벤투스 에스 원 노블, 야, 노블입니다.
투, 그 중에도 플러스. 야, 뭔가 많이 붙었죠. 에스 원의 노블의, 그죠, 비싸 보인 타이어. 예, 차는 스웨덴 차지만 <laughs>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를 썼습니다. 자, 일단 문짝 테스트 해서 하면 문짝을 딱 보면은, 아, 일단은 강판이 굉장히 요런 마감재 같은 거 있잖아요. 부식이 안 날 것 같은 그런 어떤 느낌. 왜냐면 여기 좀 얇잖아요. 뭐 몰딩 처리나 실링 처리가 좀 얇거나 이렇게 좀, 어, 뭐 그런 느낌이라 좀 탄탄하게 뭐 이중접합식으로 굉장히 좀 그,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하여튼 그래 보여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고 옆에 보시면, 어, 여기 비엘 아이에스라고 해서 요 옆에 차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제 센서가 작동을 해서 이제 이렇게 빛이 나오는 요런, 요런 것도 되어 있습니다. 실내 이렇게 보면 실내는 그냥 클래식하죠, 그죠? 나무, 그리고 가죽, 그리고 플라스틱, 요 세 가지를 정말 적절하게 되게 잘 쓴 것 같아요. 그쵸? 뭐 가죽, 가죽, 뭐 이런 것도 보면은 요 플라스틱이 많이 없어요. 이런 것만 플라스틱이고 대부분 이런데 이런 것도 보면 어, 굉장히 좀 어, 느낌이 막 그냥 화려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어, 굉장히 잘 정리정돈 돼 있다? 이런 느낌 좀 받습니다. 자, 에스씨 칠십 같은 경우 이렇게 뒤에가 좀 굉장히 긴 어, 왜건형 타일의, 어, 스타일의 차량인데요. 요거는 에스씨 육십이 원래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좀 많이 있잖아요. 에스씨 육십이, 에스씨 육십이 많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에스씨 칠십입니다. 칠십. 지금은 아마 칠십 모델이 거의 없을 거예요. 자, 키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서 이제 요거를 누르면 음, 파워 트렁크가 이렇게 딱, 네, 피님 딱 이렇게 파워 트렁크 딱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뭐냐? 봐죠. 바로 이렇게 딱 해서 이제 요렇게만 짐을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뭐 여기 이제 삼각대나 뭐 이렇게 위험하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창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야, 이런 것도 진짜 별거 아닌데 잘 놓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응급, 응급했을 때 키트가 아마 여기 들어가 있나 봐요. 한번 열어볼까요? 그쵸. 야, 이런 거 참. 이런 거 별거 아닌데 볼보에서 막 그 구급 키트죠. 구급 키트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삼각대도 야, 뭔가 되게 정리가 잘 된 느낌 그런 거 받지 않아요? 그죠? 이런 것도 그렇고 뭐 레일도 딱 이렇게 있고, 야, 이런 것도 이게 참 별거 아닌데 뭔가 되게 잘 이렇게 깔끔하게 뭔가 우리 집에 가면 기분 좋잖아요. 이렇게 뭔가 정리, 이렇게 선반에 깔끔하게 딱딱딱딱 정리돼 있고 뭐 가까 가 있어야 할 자리에 딱딱딱 뭔가 물건 있으면 되게 좋잖아요. 그리고 뒤에 보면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사파리 온 느낌 나지 않습니까?
오, 신박하네.
사파리 온. <laughs> 야, 이게 그러니까 뒤에서 뭐가 딱 부딪히더라도 뒤에서 딱 밀고 들어왔을 때 얘가 한 번 더 지지, 충격을 해주는, 그죠?
오, 깨다.
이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끼기도 하고 보시죠?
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내리기도 합니다. 야, 이런 거 있는 자동차 여러분들 솔직히 뭐, 어, 그 우리 동물원, 어, 에버랜드에서나 이런 거 보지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없잖아, 진짜 없잖아.
뒤에 디자인은 이렇게 사륜 구동이죠. 그래서 전 사륜 구동, 사륜 구동에서 디 파이브, 또 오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는 약간 캐딜락 느낌 좀 나죠? 캐딜락 느낌의 테일 램프가 뒤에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좀 근사하죠? 어떻게 보면은 어, 좀 뭔가 승합차 느낌도 좀 나면서도 뭐 팰리세이드, 저 앞에 보이는 뭐 뒤에 보이는 팰리세이드 느낌도 살짝 뒤 모습 좀 보면은 뭐 전혀 안 닮았죠? 팰리세이드하고는 제가 보니까 <laughs> 전혀 닮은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키는 되게 좀 약간 장난감 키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근데 앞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장난감 키 같이 생겼죠. 그죠? 되게 네모 딱, 딱 정상에 그렇다. 자, 안에 한번 볼게요. 안에는 이렇게 요게 진짜 볼보, 제가 항상 매번 말씀드리는데 볼보 시트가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정말 잘 만들어서 진짜 장거리 운행할 때도 되게 편하고요. 여기 한 시트만 딱 보면은 거의 그냥 그 S클래스 부럽지 않은 시트입니다. 진짜 뒷좌석 시트를 뭐 이렇게까지 만들 이유가 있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진짜 차 진짜 시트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재질도 보면은 약간 나파 가죽 시트 재질 있죠? 그런 느낌. 그런 느낌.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그래서 만져보면은 다 가죽입니다. 가죽. 뒤에도 여기 다 가죽입니다. 가죽. 야, 이런 데까지 가죽을 쓰신, 아, 놀랍습니다. 그죠? 놀랍습니다. 그리고 가죽 이 냄새가 이렇게 진하지가 않아. 원래 가죽 냄새 좀 진한 차들 있잖아요. 막 그래서 냄새가 더 심한 차량들 있는데 그 냄새가 진하지가 않습니다. 이건 뭘까요? 저도 이거는 좀 처음 보네. 이거 뭐, 이거는 이제 손잡이고, 이건 뭘 걸어 놓는 걸, 뭐가 뭐 봉을 이렇게 거는 건가? 그죠? 이건 혹시 아시는 분들 이거 좀 뭐 기능, 이거 앞으로 당기라는 건가? 이게 뭐가 뭔가 기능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뭐 하여튼 아시는 분들 혹시 댓글을 좀 부-, 그리고 이쪽에 어, 송풍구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바람이 이렇게 나오게끔 이렇게 설정이 좀 되죠. 진짜 딱, 아, 진짜 잘 만든다. 그죠? 볼보 참 잘 만들어요. 자, 자, 앞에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앞에 넘어가면,
새 차보다 백만 원 더 받는 방법. 일육육육 이오오공 흥도무역. 초록창에 흥도무역을 검색해주세요. 흥도무역.
자, 와, 시트 진짜, 그쵸, 이거죠. 이 시트죠. 이겁니다. 자, 시동을 어, 이렇게 넣어서 시동을 이렇게 켜는 걸로 되어 있는데, 요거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여기 끄고, 자, 이거 뺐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계기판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자, 보여주면 요거를 키를 제가 이렇게 딱 삽입을 하면 요런 식으로 들어오고, 여기서 누르면 이런 식으로 딱 들어옵니다. 멋있죠? 계기판이 멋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키 여기 보면은 다시 한번 요쪽에 요, 요 피디님 여기 이제 다 보여주면은 이거 제가 빼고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불, 불빛이 딱 들어옵니다. 이렇게 어, 짠, 이렇게 여기 약간 이제 센서가 이상 있는지 없는지 뭐 이게 점검하는 그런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도 되어 있고, 어, 차, 이제 썬루프 당연히 썬루프 딱 들어가 있고요. 그죠? 썬루프 이렇게 선루프, 그 다음에 자동 접이식 옵션 미러 되어 있고, 이쪽에는 핸들 리모컨, 예, 핸들 리모컨 딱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오디오 사운드, 오디오, 오디오 사운드, 프리미엄 사운드가 딱 들어가 있고요. 아, 뭐 어디 사운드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봤을 때 듣보잡에서 내비게이션, 예, 후방 카메라, 아, 카메라도 이렇게 센서 잘 되게 되어 있죠. 센서 딱 잘 되게 되어 있고, 기어봉이 이제 지금 어 약간 이거 저거 느낌 난다. 그 마세라티 느낌 난다. 그죠?
어.
피알엔디, 그죠? 마세라티 느낌, 기어봉. 마세라티 여러분들 저 기어봉 딱 요렇게 생겼습니다. 마세라티 느낌. 핸들은 밖에 클래식한 건 좀 더 불게, 더 좀 다르게 좀 되게 스포티해요. 그죠? 페, paddle shift하고 딱 있어서 어, 굉장히 스포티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야, 이런 거는 진짜 와, 이거 뭐 보면은 진짜 되게 올드해 보이지 않아요? 이거? <laughs> 진짜? 아, 이거는 굉장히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이게 풍량 세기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거든요. 어, 와, 이런 거는 와, 에어컨도 너무 잘 나오고, 와, 여기 에어백도 여기 있죠. 운전석에도 있죠. 당연히 조수석에도 옆에도 있죠. 그 측면 쪽에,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게 에어백이 진짜 곳곳에 다 있기 때문에, 아, 선글라스 케이스는 이쪽에 있네요. 선글라스 케이스 이쪽에 다 있어서 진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A 필러에 이제 사실 이렇게 어, 에어백 있는 차들은 어, 사실 운전자가 이렇게 어, 추돌사고나 이렇게 했을 때도 굉장히 안전하게 할 수가 있죠. 여기 열선 시트는 이쪽에 있습니다. 열선, 이렇게 열선 시트는 이렇게 삼 단계로 보시면 하나, 둘, 셋, 삼 단계로 이렇게 쫙 조절이 가능하고요. 예, 내비게이션은 이제 지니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네요. 자, 이쪽에는 뭐 무난합니다. 뭐 컵홀더, 뭐 씨디 넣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쪽에는 어, 이렇게 닫을 수 있는 그런 거, 그리고 시거잭, 그리고 이거는 센터 콘솔을 이렇게 안쪽에 어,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뭐 글로브 박스, 글로브 박스는 요 정도 공간이 딱 나옵니다. 매뉴얼 책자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방향을 가리키는 이제 어, 동서남북 방향 이렇게 딱 되어 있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하이패스는 이쪽에 하이패스, 하이패스 딱 되어 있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 사실 볼보는 어, 진짜 그 여러분도 그 보시면은 수입차 비중에서 꾸준히 상승하는 몇 안 되는 차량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일 위를 계속 지키는 벤츠가 있고 그렇잖아요. 뭐 이 등, 삼 등 이렇게 뭐 걔네 어차피 그들만의 리그긴 하지만 이 볼보는 어, 제가 알기로 대기 기간도 좀 있지만 상당히 그 이제 뭐 좀 어느 정도 좀 막 이렇게 내세우기 싫고 좀 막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뭐 저희 표현 이렇게 찐부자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laughs> 아, 진짜로. 그래서 옛날에 이효리하고 이상순이 이제 에스씨 구십을 타고 나왔었죠. 그러니까 볼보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꽤 이제 뭐 약간 어 자기만의 어떤 개성 그리고 안전 뭐 이렇게 철학이 있는 거죠. 그런 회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 그래서 이 차량의 인기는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차량들은 좀 뭐 어떻게 보면은 좀 비인기 차량들 좀 저무는 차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뭐 닛산 뭐 이런 거 있죠.
아.
도요타 막 이런 거 이런 거죠. <laughs> 뭐 거의 철수할 지경에 막 이러겠지만 여기 볼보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죠? 그리고 사실 볼보가 이제 디자인이 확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은 이제 안 나와. 안 나와. 이런 감성 있죠. 그러니까 이런 감성은 이제 안 나와요. 세련된 건 많이 나오는데 이런 감성은 딱 요때까지만 나오고 이제 끝, 끝입니다. 거의 왜 그러냐면 이제 요거 다음에 버전에 나오는 육십이라던가 구십, 그다음에 에스 구십 이런 거 다 어디서 하냐면 중국 자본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중국 이제 중국에서 누굴 스카우트 하냐면 아, 그 디자이너 바로 그 저 포, 저, 어, 저 폭스바겐 디자이너를 이렇게 흡수를 해서 그래서 이제 딱 볼보 디자인이 확 바뀌었습니다.
아, 맞아요.
예, 그렇게 돼서 뭐 토르망치 같이 이렇게 좀 비슷하죠. 그래서 아우디하고 비슷하면 그 라이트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아 어쨌든 anyway 어쨌든 저는 어, 볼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 좀 오랫동안 함께 하면 되게 좋은 차로 저는 좀 생각이 들어요. 타면서도 되게 승차감도 너무 좋고 또 뒷좌석에 타더라도 내가 좀 안전하고, 그죠? 또 그리고 누구 부모님, 뭐 나의 뭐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또 나의 친구들 이렇게 멀리 이동하고 막 할 때도 굉장히 조금 어, 내 마음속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짐도 되게 많이 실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실내 공간도 넉넉하고, 그죠? 이게 왜건 스타일이다 보니까 넉넉하고 그리고 또 디젤이잖아요. 또 오 기통의 디젤 차는 제가 말씀드린 적 없습니다. 그래서 또 연비도 괜찮죠. 연비 또한 괜찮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에스씨 칠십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밖에 나가서 엔진은 보고 이쪽에 오토 라이트하고 어, 옵션 좀 있는 거 설명 좀 드리면 아까 파워 트렁크 버튼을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는 메모리 시트가 총 이렇게 일, 이, 삼 단계 전동 시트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자, 밖에 나가서 네, 엔진룸 보시죠. 엔진룸 보고 오늘의 어, 여기 핸들 열선 있고 이거 봐, 뭐 여기다 핸들 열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차선 이탈 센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 이제 추돌 방지, 예, 추돌 방지가 딱 들어갔습니다. 이제 안전에서는 정말, 어, 뭐 정말 내놓으라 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밖에 나가서 엔진룸 보시죠. 구독, 좋아요, 차봉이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볼보 에스씨 칠십입니다. 예, 전국에 많이 없는 차량이고요. 많이 없습니다. 아, 엔진 한번 들어보시죠. 오기통. 네, 이렇게 해서 아, 어, 요즘에 뭐 이제 티 파이브 뭐 이런 거는 이제 가솔린 모델이고, D로 하는 건 디 포, 디 파이브 이거는 이제, 어, 디젤 모델을 측정, 지-, 어, 지칭하는 건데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만나본, 어, 이제 볼보사의 에스씨 칠십 차량이었고요. 어, 이 차량 여러분들 혹시 조금 더 관심이 간다라고 하시면은 대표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어, 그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댓글로 여러분들 지금 바로 초안 숫자 세 개를 적어주시면 돌아오는 금요일에 또 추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화점 상품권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지금 날짜가 구월 십육일입니다. 오늘은 바로 랜덤 추천, 로또 맞춰라 시간인데요. 바로 랜덤 숫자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저 가격 일에서 최대 가격 이십까지 해서 총 추첨 숫자는 총 세 개입니다. 추첨하기 눌러보도록 할게요. 둥둥둥둥 어느 분이 됐을까요? 여러분들 세 개의 숫자를 맞추신 요번에 주인공 바로 오육십사, 오육십사 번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오육십사 번 적어주신 분들 저희가 이메일로 여러분들 피디님한테 답신해 주시면은 저희가 백화점 상품권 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